와이파이, 와이파이, IP time check.
있어.
여기는 공곶이 순례길 쪽으로 가면 뭐 일단 아름다운 곳이 있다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펜션도 많고, 근데 여기는 낚시하기가 딱 좋은 위치인 것 같습니다. 낚시 장비만 들고 서도 오늘 또 볼락, 우럭 요런 것들 홀측이 들어가는데, 장비를 안 챙긴 게 좀 깜빡했네요. 홀 저 올라가?
안 돼. 저기 주차는 없어. 저기 주차는 없어, 오빠.
Hey baby, иди сюда.
우리 지금 여기. I'm here.
다다.
쭉쭉쭉.
I'm here. Hey baby, 여기서 여기.
아.
어?
아, 잠시만, 오빠. 사진 필요해요.
사진?
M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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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p 사진.
여기 있어. 여기.
Map 사진. 어떻게 우리 가요? 오빠, 여기 또 위도. 봐봐. 공곶이. 위도.
Хорошо.
외도, 아마도 외도.
Да, да. Hey baby, checkpoint иди сюда. 어. Go, go, иди сюда.
자, 출발합니다. 공곶이 순례길. 아, 여기서 얼마나 올라가야 될지.
배터리 들어.
예.
네?
오빠 100%.
100%? 아,
와, 벌써 된대.
어.
<laughs> 1분 걸었나?
응.
와, 와, 다리야.
아, 조금만 이렇게.
아,
아니야? 이렇게 지금.
니, 와, 다시 내려가자. 그냥 내려가자.
왜?
다리가 아파갖고 <laughs> 안 되겠다.
나도 다리 아파요.
아, 올라가보자. 올라가보자. 아,
힘내.
우다치, 우다치.
удачи. 등산 가보자.
아,
등산 가보자.
Hey baby, come here.
아하.
오, 오.
어.
일단 공곶이 언덕에 펜션 하나 놓았습니다.
운동하자. 운동.
우다시.
하다. 천천히 오빠.
오케이. 일단 이 다음 영상 다시 올리겠습니다. 영상 좋으신 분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다 먹었어.
와, 일단 더 올라가야 되는데, 조금 한 1분 정도 쉬다가, 공곶이 순례길, 예, 완전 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중간에 올라가는데 정자나무가 있네요. 예, 여기 조금 1분 휴식 타임 가지고 다시 워킹 투어 하겠습니다. 와, 정말 일단, 와, 오늘 날씨 좋고, 햇빛 뜨겁습니다.
오빠 앉아. 조금 쉬어.
어때?
조금 쉬어. 앉아.
괜찮아요?
어허.
어때요?
지금 시원해 바람 불고. 아, 시원해.
오, красивый.
나?
다다.
지금 красиво.
일단은 조금 쉬다가 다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Удачи!
Удачи.
Baby. Удачи. 와, 천주교 순례길 공곶이. 와, 한 발 한 발.
완전 힘들어.
<laughs> 와, 가파른 산길이 장난 아닙니다. 예, 계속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고 있는데, 정상이 조금만 가면 보일 것 같은데도, 와, 숲이. 야, 조금만 удачи.
Да.
Удачи.
Удачи.
이리 수다. 오.
와, 아, 드디어 다 온 것 같은데 일단 쓰레기 투기 금지 보이고요. 뭐고 누가 냉장고 버리고 갔습니다. 여기 냉장고 버리고 뭐 포대가 비료 포대.
아, 더워, 더워.
아, 일단 1차적인 공꼬지 뭐, 아, 이런 내용 나오고 공꼬지 일단
봐봐. 거기까지 300m. 가까워. 아, 더워. 응.
네. 아, 일단 올라가는 건 문제가 아닌 것 같던데 또 내려갈 때 생각하려는 게, 아, 내려가는 거야 올라오는 것보다는 쉬울 것 같아요. 그죠? 내리막이니까. 여기 보면
어.
탐방로로 해가지고, 예, 요 입구, 제, 공꼬지 입구 한번 들어가.
어, 봐봐. 아름다워.
어?
어.
여기.
이거 너무, 너무 아름다워 보여, 지금.
아, 나무.
아하. 계속 이렇게. 아, 길, 지금 길 이쁘네.
헛거.
어떡해. 어, 지금 조금 내려와. 어.
일단, 제 와이프로 아바타로 해서 이렇게, 직접, 가는 느낌 주는 효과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다치!
예.
네, 제 와이프 화이팅 넘칩니다. <laughs>
오빠 내려와.
어?
내려와.
와, 또 이 내리막 뭔데? 안전산행 일단 나오고, 뭐 돌고래 전망 나오고, 어?
길.
이 밑으로
봐봐, 30분. 이따가 돌고래 전망대.
40분. 일단 돌고래 전망대 40분 가야 되고, 애구마을 13분, 공꼬지 7분.
뒤에.
아, 공꼬지 요 밑으로.
아하.
아, 꺼 베이비 추추.
아하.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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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비 조심해.
아, 공곶이 가는 길이 이리 또 이런 길이 나옵니다.
오빠.
아, 알았어. 다, 알았어. 와, 진짜 가파릅니다.
오빠 좀
그래서 쭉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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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위에까지는, 와, 일단 조금만 가면 이제 다 오는 것 같은데, 일단은 또, 아, 코스가 또 나옵니다. 이게 무슨 코스인지 모르겠는데, 아,
어.
농구모, 뭔데?
밑에?
몰라? 일단 보자. 뭔데? 체크해보자. 아, 일단. 자, 여기가 공곶이. 일단 옥수수 밭 보이고요. 아, 일단 해변가로 저희가 나가는데, 아, 일단은 한번 끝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바다.
오, 여기, 이쁘네요. 여기만, 여기, 여기만, 여기.
여기만.
아, 바다가 보자.
바다 조심해.
다, 알았어.
음.
와, 아, 여기가 공곶이 끝인데,
<laughs> 끝 없어. 바다만 했어.
뭐, 일단, 지금 현재 뭐, 그렇게 뭐, 아름답다, 뭐, 이런 거를 뭐, 없는데, 아, 일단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 뭐,
네, 가자.
일단 가보고 좋은 거 나오면 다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무래도 이 공곶이 제일 끝에 왔는데, 섬에 갇힌 거 비슷한데, 느낌이. 아, 일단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스.
아, 알았어. 일단 여기 배 타고 들어온 사람은 있는 것 같습니다. 요 보면 타고 들어와야 되는데 저희는 저 순례길 산 넘어서 왔습니다. 산 넘어서 왔기 때문에 일단 여기 수영하는 가족분 패밀리 좀 있고, 저기 산호 배 타시는 분들, 저기 배 한 척 들어오고 여기 바다. 일단 저희는 뭐 타고 넘어갈 배는 없고 다시 걸어서 산 넘고 오르막 올라가서 한 산을 한 두 개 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막 가는 게 좀 걱정은 되지만 일단 요 좀 쉬다가 요 바닷물에 발 좀 담가고 좀 너무 덥기 때문에 요 좀 더위를 식히고 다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갈 때 다음 영상 다시 올리겠습니다. 이래 가지고 될 일은 아닌데 이 물은 진짜 깨끗합니다. 여기 막 와, 물이 막 와, 물이 진짜 깨끗합니다. 여기 사람들 아무도 안 와. <laughs> 사람들 아무도 안 오기 때문에 예, 펜션 하나 있습니다.
오빠, 오빠.
펜션 하나 있고 사람들 없기 때문에.
Want me to take it for you?
아, 예, 오케이. 아, 니, 헤이, 통역.
괜찮아?
Okay.
영상 하는 거 물어보네.
Ah, what is going here?
What's that?
Only just what is here?
What is here?
Yeah.
어떻게 오는지 한번 물어봐. 우리 산으로 왔는데, 이게 어떻게 가?
아, 그냥 이 위치는 이름이 공곶이요.
하는 거.
공곶이 하고, yeah.
아, 공고치 아니, they come from here.
Yeah, to Gongoji, and you came around.
And
일단 저 외국인 통역.
Walk up there, you get back to the village where you started from.
아,
어떻게 가야 될지. 어떻게 가야 돼? 다시 넘어가야 되는데.
아니 여기 오빠.
아, 여기로 넘어가면 돼.
어, 어.
아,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그럼 baby 요 좀 쉬다가.
아, 오빠, 여기 오빠.
몇 시간도 하고. 와, 물 정말 깨끗합니다, 여기. 와, 거진 물 엄청 깨끗합니다. 사람 아무도 없고. 와, 진짜 여기 저희밖에 없어요. 저희 무인도 같은데, 와, 외딴 섬처럼 진짜 아무도 없어. 아, 수영 한번 했어요. 여기서 와, 수영하고 공꽂이 이래 딱 있고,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저기 화장실 이렇게 조금 그늘막 하나 돼 있고요. 여기 그늘막 조용하게 여기서 커플로 와서 수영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뭐.
자, 드디어 왔던 길로 다시 안 돌아가고, 외국인 family talking about 길 물어봤습니다. 예, 이쪽으로 가면 한 30분 걸어가면 마을이 있다네요. 아, 다행입니다. 일단 저희는 그쪽으로 발길을 옮기고 천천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는 진짜 물 좋습니다. 공곶이 최고 종착역까지 오시면, 저 펜션 아니고 또 할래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뭐 사람이 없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커플로 오면 누드 수영도 괜찮을 것 같고, 그늘막 하나 있고요. 저희도 수영했어요. 수영하고 저쪽에 또 그 씻는 식수대 같은 물이 나오니까 여기 한 번쯤은 뭐 오셔도 좋을 것 같네요. 뭐 플라워 꽃 뷰티풀 이런 거 없고, 좀 걸어 놓으면 여기 해변가 여기가 좋습니다. 예, 거제 공곶이 최고 마지막 종착역 부분에 정말 아름다운 해변 있습니다. 예, 일단 저희 또 다음에 좋은 곳 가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예, 일단 보시고 뭐 저희 영상 좋으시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여기도 지금 다시 돌아가는 길은 아닌데, 와, 여기 또 장난 아닙니다. 여기는 제가 볼 때 돌아가는 길은 아닌데 바로 가는 길인데, 여기는 한 산 한 개 정도 넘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이 와, 우지 나무 길 대라 이 막 쪽. 아, hey baby, 추추 스마트리 천천히 요 땅 밑에 따다 추추추추 천천히.
나 밑에 밑에 있어. 거저시.
그래도 가다 보면 좀 무서울 수 있는데 중간에 이렇게 거제시 이렇게 하나씩 박아놨네요. 박아놔서 조금 뭐 일단 가다 보면 길은 맞다고 생각이 드네요. 어휴, 또 다른 사람들도 만나고 일단 천천히 가고 있는데 일단. 오.
안녕하세요.
네. Hello. 네, 안녕하세요.
아, 여기.
뭔데 밑에 아래.
자, 여기 공곶이 예군마을 해안쉼터.
그냥 진짜.
아,
Нет, нет, только на анкай.
Baby 이리수다.
밑에 안 가.
다다. 아, 여기 외국인들 또 방금 또 만났는데, 아, 이 길이 조금 외국인들이 조금 찾는 길인 것 같습니다. 이 천주교 순례길. 아, 저도 뭐 기독교 집안의 한 사람으로서 교회 안 간 지는 오래됐지만 <laughs> 일단 조금 새롭습니다. 예. 일단 여러 가지로
천천히. 밑에 또 가다.
알았어, 알았어. 조심해, baby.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일단 오케이?
오빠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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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여기 조심해.
따다. 가, 천천히, baby.
아니, 근데 뭐래?
왜?
아니면 똑같아. 똑같아, 오빠. 똑같아. 밑에 봐.
Yes, sir. 와, 드디어 다 왔습니다. 와, 돌아오는 길로 아니고 나가는 길로 왔는데, 아, 정말 가는 길은 산 두 개 넘고 나오는 길은 산 한 개 정도 넘는 것 같습니다. 일단요, 저희 자동차 있는 곳으로 이제 거의 한 100m?
아!
어? 아, 절로 올라가. 헐.